친구들 안녕! 엘리예요. 오늘은 엘리가 가챠샵에 왔습니다. 후! 친구들, 가챠샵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해요? 맞아요! 계속 뽑을 수 있는 돈이죠! 짜라란! 엄청 많지! 후! 육만 원, 그 다음에 사천 원! 이렇게 해서 육만 사천 원이나 들고 왔어요. 오늘 이걸로 마음껏 뽑아볼게요. 자, 그러면 엘리가 간다. 슝! Let's go! 뭐부터 뽑지? 자, 일단은 첫 번째로 동전을 교환을 해야겠죠. 일단 엘리가 갖고 있는 돈에서 짜잔짠! 오호호. 일단 쿨하게 이만 원 먼저 해보겠습니다. 부자가 된 것 같아. 자, 오오오. 손에 다 안 담기는데? 오늘 엘리가 해보고 싶은 거는 하나에서 이 종류들을 모두 다 뽑았을 때 얼마를 투자하면 과연 다 뽑을 수 있는가, 이게 너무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장바구니를 갖고 올게요. 종류가 네 개 정도이면서 많이 비싸지 않은 것. 헉! 유령 코스프레? 너무 귀엽잖아. 유령이 되는 거네? 헐, 일단 이거 찜. 얘는 삼천 원이네? 삼천 원? 삼천 원? 아, 이천 원짜리도 있잖아. 다 뽑으려면 이천 원짜리를 해야 되나? 어? 얘는 뭐야? 그 동전 지갑이 나오나 봐요. 아, 그렇다면 엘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동전 지갑이니까 동전 지갑을 하나 뽑아볼게요. 근데 카세트 모양이라서 너무 귀여워. 엘리가 좋아하는 거예요, 사실. <laughs> 자, 그렇다면 아니요, 동전 지갑이 필요해서 그런 거예요. 오케이? 엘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동전 지갑. 짜잔. 아, 아, 엘리 이게 지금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카세트 모양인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엘리가 카세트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헉, 짱 무거워요. 자, 그럼 아까 하려고 했었던 그 한 통 다 뽑기, 뽑기를 골라볼게요. 얘는 단풍놀이 하는 캐릭터야. 여기도 귀신인 애들이 있어. 아, 귀신인 애들 너무 귀엽잖아. 너무 귀여운 게 많은데? 너무, 어, 뭐 너무 많잖아. 아, 패션 반지 또 나왔다. 오케이. 이거, 이거 우리 친구들이 아주 너무 좋아하는 산리오 패션 반지라고? 어? 근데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쿠로미랑 걔네는 다 없네? 이거 왠지 같은 시리즈로 걔네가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. 짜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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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란. 역시 있었어. <laughs> 친구들, 이 다섯 개를 모두 뽑으려면 과연 얼마가 들까요? 일단 만 원을 투입해 보겠습니다.
신난다. 진짜 부자가 된 기분이야. 자, 첫 번째 친구 나왔습니다. 다섯 개를 연달아서 뽑고서 그 다음에 한 번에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근데 엘리 진짜 이렇게 다섯 번이나 하나에서 뽑는 건 처음이라서 너무 기대돼요. 짜자짜차차. 짜잔 짠 짠. 이렇게 해서 어, 얘도 주황색이에요. 주황색 세 개, 노란색 하나, 빨간색 하나를 뽑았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 대망의 오픈을 해보러 가시죠. 출발! 짜라란. 떨린다. 두구두구두구. 첫 번째 친구. 바로바로 구데타마입니다. 구데타마. 엘리 옛날에 구데타마 진짜 좋아했거든요. 이런, 이런, 아, 나한테 안 맞아. 아, 좀 커. 이런. 하지만 귀여우니까 됐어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다섯 가지의 친구들이 있는데 한 마리씩 여기다가 놓을게요. 짠! 열려라. 참깨. 짜잔! 헉! 나 약간 벌써 비밀을 안 것 같아. 얘도 구데타마야. 설마 저 주황색도 구데타마인가? 하나씩 나눠줘야겠는데? 세 번째 구데타마를 만났어요. 너도 혹시 구데타마는 아니겠지? <laughs> 짜잔 짠. 마이 멜로디! 마이 멜로디다! 마이 멜로디다! 어, 어, 얘는 딱 맞아. 미안해, 너 세 마리나 나와서 널 소중히 하지 않았어. 하지만 너 너무 귀여워. 그렇다면 이 노란색은 누구일까요? 맞아요. 바로바로 폼폼푸린입니다. 자, 이 친구도 손에 잘 맞아야 될 텐데. 어때? 너무 귀여워. 너무 마음에 들어. 지금 엘리 생각에는 분홍색 깍과 하늘색 깍이 있으면 모든 세트를 완성할 수 있어요. 자, 이천 원을 또 넣어보겠습니다. 이천 원짜리로 하기 너무 잘했다. <laughs> 사천 원짜리 했으면 그냥 육만 원 탕진하고 갈 거였어요. 분홍색 넣어주세요. 분홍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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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색 나왔게? 마이 멜로디가 나왔어요. 딱! 빨강색이에요. 어? 분홍색인데? 어? 나왔다. 나 빨강색인 줄 알았어. 어머, 세상에. 너 혹시 라라야?
라라예요, 친구들. 라라가 나왔어요. 반가워. 짜자잔. 자, 자, 이제 하늘색만 나오면 엘리가 만 육천 원 안에 성공하게 됩니다. 아, 무슨 주문을 외워야지 그 하늘색이 나올까? 음, 생각났어. 저기 하늘색 키키야, 키키야, 여기 친구들이 여기 다 기다리고 있어. 너만 오면 돼. 혹시 와주겠니? 이렇게 뭔가 좀 공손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. 자, 키키야, 나와줘. 제발. 자, 우리 다 커플링 하자. 우리 하나씩 커플링 하자. 알겠지? <laughs> 나와봐. <laughs> 광광광. 이렇게 되는구만. 사람이 이렇게 돼. <laughs> 돌린다. 아, 뭐야. 마이 멜로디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. 또 커플링 물 건너갔다. 세 마리씩 가지게 되면 어떡하는 거지? 제발. 하나, 둘, 셋. 엘리의 불안한 예감은 언제나 맞지. 폼폼프린이에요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웰컴 폼폼프린. 어떻게 네 개가 결국엔 안 되지? 하, 한 번만 더 해볼까? 아, 진짜 한 번만. 아, 진짜 진짜 한 번만. 뭐게요? 어? 하늘색이에요. 해냈다! 엘리가 뽑은 키키 소개할게요. 키키! 어때? 다 같이 있으니까 너무 귀엽다. 어? 짠, 짠, 짠. <laughs> 그렇다면 뭐를 하지? 아, 아, 일단은 유령 코스프레 콜렉션. 이게 너무 갖고 싶어요. 왜냐면 이 다섯 마리는 다 엘리가 좋아하는 캐릭터라서 뭐가 나오든 상관없어. 자, 나와라! 마지막 유령은 키티예요! 키티였어! 귀여운 키티가 있죠? 자, 비신타를 짜라란 쓰면 무섭지롱. 하나도 안 무섭잖아. 너무 귀여워. 헉! 이거 또 엄청 실용적인 걸 발견했어요. 캡슐 코드릴, 뒤엉킨 코드를 돌돌 감아서 정리할 수 있대요. 이거 너무 귀엽잖아. 이거 그 전선 진짜 그 릴처럼 생겼어요. 하나, 둘, 셋.
혹시 pink blue? Yes! 이게 뭐냐면 충전기 선 있잖아요. 충전기 선이 꼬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를 돌돌돌돌 감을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감을 수 있는 코드 릴이에요. 엘리 사실은 지금 갖고 싶은 거 뽑고 싶은 거는 다 뽑았거든요. 지금 그래도 돈이 좀 남아서 그러면 우리 촬영 친구들이 하나씩 원하는 걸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른 촬영 친구 자기 뭐 갖고 싶은지 보려고 뛰어갔어요. <laughs> 뛰어가다가 지금 무릎을 찧었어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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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그렇게 갖고 싶었어요? 원하는 거 골라보세요.
이거 해주세요.
수달?
네.
수달? 이거 귀엽다. 어, 어떤 수달을 원하세요?
회색이요.
회색! 자, 돌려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 뭔가 감이 좋아. 파란색. 어? 봤어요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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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엘리 금손인가 봐요. 당신이 원한 바로 그 수달. 뭐야? 뭐야? 나는, 나는 다 내가 원하는 거 안 되고 선물하려고 하니까 다, 다 됐잖아? 한 번에 다 됐잖아? 원하는 거 다 한 번에 됐네? 친구들, 남을 위하는 마음이 소중한 건가 봐. 남을 위했을, 남을 위했을 때 그때서야 원하는 게 나오는 거죠. 지금 이게 진심이 아니라서 지금 말이 잘 안 나왔어요. <laughs> 짜란! 친구들! 이렇게 해서 오늘 엘리는 짜라란 아주 멋진 다섯 개 반지 세트를 완성하고 그리고 아주 귀여운 귀여운 수달과 쬐끄만한 키링들과 그리고 왠지 실용적인 지갑들과 이 케이블 릴까지 모두 뽑아보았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엘리는 하나의 뽑기 기계에서 전부 다 뽑으려면 도대체 얼마를 써야 되는지 언제나 궁금했었는데 드디어 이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. 친구들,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곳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. 친구들 안녕!